우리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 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신앙의 확신과 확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올 한 해 신앙 목표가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교회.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이렇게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친한 사람들에게 증거를 해야 될 텐데, 증거를 하기 전에 일단 기본적으로 더욱더 중요한 것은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느냐. 확신. 이 확신이라는 것은 일단 우리가 가장 그 어, 믿음에 있어서 최고의 가장 높은 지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게 될 때, 야 이거 진짜야? 진짜야? 맞아? 마지막 끝, 끝말이 확실해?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확실해 하는 것처럼 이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는데 정말로 추후에 의심도 없이, 예, 그리고 온전히, 예, 온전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믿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확신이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확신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복음의 말씀을 내가 얼마나 확실하게 믿느냐. 그 다음에 확증은 확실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어, 확신하는 사람이 여러 가지 자기 어떤 그런 믿음과 또 믿음의 분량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바대로 자기가 체험한 가운데에서 더욱더 확실히 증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확실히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확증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 로마서 다시 보게 되면은요, 일단 아브라함은 그런 어떤 부분에서 확신을 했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약속을 하셨는데 계속해서 이제 팔십오 세 때에 나타나셔갖고 너는 내 앞에서 행해서 완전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어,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것임을 얘기를 했고, 아브라함은 바로 거기에 대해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리고 또 이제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이제 또 하나님께서 또 나타나셔서 명년 이맘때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라고 하니까 사라는 그때 이제 그 다른 데 장막문 뒤에 있어서 안에 있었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아이고 내가 이제 생리현상도 다 끝났는데 무슨 아기를 낳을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사라가 왜 웃냐? 그러니까 사라가 깜짝 놀라서 안 울었, 안 웃었습니다. 아니다, 네가 웃었느니라. 자, 그러면서 내 약속은 명년 이맘때에 사라가 낳는 아들 이삭과 세우리라 하는 말씀을 이렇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때 이제 그 아브라함의 마음은요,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전히 의심 없는 가운데서 그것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팔십오 세 때도 마찬가지였고 구십구 세 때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였다. 이미 여자로서의 기능이 다 끝났다. 이제 말로 말해서 이미 이제 폐경이 지났겠죠. 한참 지나도 한참 지났을 것입니다. 생리현상이 안 되는 가운데서 어떻게 아기가 생길 수 있냐. 사실 우리 인간적인 그런 그 방법에서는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것을 알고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이십 절 보니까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해졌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십일 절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래서 이것을 그의 의로 여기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불가능함에도 뻔히 알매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확신하는 가운데서 이것을 믿었다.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일명 아브라함의 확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다른 데서 보게 되면은요, 우리 아브라함의 그 믿음에 대해서 이삭을 바치라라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그 이삭을 바칠 때도 어떤 믿음으로 바쳤냐? 이 자녀가 약속의 자녀다. 이 자녀를 통해서 우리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그래서 내가 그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분명히 죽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아브라함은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의 확신이 바로 사실은 이삭을 바칠 수 있는 이런 믿음까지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신앙생활하면서 확신은 너무나 중요해요. 그렇죠? 어, 믿음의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이 짧다 하더라도 바로 확실 있게 믿는 게 참 중요하죠. 그런 면에서 우리 베드로 사도 같은 경우는요, 일단 그 순간순간만큼은 온전히 의심 없이 믿음을 가졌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보겠습니다. 만일 정말로 주님이시라면 나를 명해서 바다 위를 걸어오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말을 믿고 바로 이렇게 뛰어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록 그 순간순간 나중에 여러 가지 약한 모습도 보이겠지만, 보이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그 순간순간만큼은 순전하게 온전하게 예수 그리스도에서 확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도 몇 가지 이제 그 확신하는 이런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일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를 인도하실 것이다, 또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것이다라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삼십구 절까지 쭉 같이 보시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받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보통 이것은 우리가 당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에 대한 그 사랑은 절대로 변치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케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복음 전파 여행을 다니는 가운데서 많은 환난과 곤고나 핍박, 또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 이런 부분들의 위험이 항상 앞에 도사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가 마치 도살할 양같이 이런 여김을 받을, 받았다. 자, 그런데 삼십칠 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항상 이런 모든 환난, 곤고, 핍박, 위험, 칼 등을 다 물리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심지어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이 부분에서는 심지어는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는 이런 그 영적 피조물조차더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어느 존재도 끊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누가 그 관계를 끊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 사랑에 사랑받는 이 확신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복음 전파 여행을 하다가 두 번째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사실 이때 이제 거기서 순교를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온전히 우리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장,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보시겠습니다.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내가 어떤 분에게 내 생명을 걸었는지, 내 영생을 걸었는지, 내 죽음을 걸었는지, 내 삶을 걸었는지 우리 사도 바울은 그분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아는 사람이 바로 진정으로 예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고 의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하나님께 뭘 부탁을 했을까요? 하나님, 복음 전파하는 동안에 내 마음에 담대한 마음을 주시고 내가 담대하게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어떤 곳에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고 또 내 가는 길 주님께서 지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여러분, 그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와 나를 보호하시고 내 발걸음 발걸음마다 인도하실 것이다. 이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어디를 간들 우리가 그 평안한 마음으로 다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디를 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두려워하지 않은 이런 담대한 마음으로 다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이 하나님께서 애굽의 징계를 내리실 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에서 그 여러 가지 하늘의 재앙에서 그들을 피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 심지어는 그들이 처했던 지역 고센 땅에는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내려질 때 내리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들을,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을 우리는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게 되면은요, 어, 복음에 대해서 확신함으로 받았다라는 이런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어, 칭찬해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사 절 오 절 보시겠습니다. 일 장 사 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예. 자, 하나님께서 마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친히 세우시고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셨는데 바로 그들이 복음을 통해서 바로 이것을 다르게 받아들였는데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바로 이것은 우리 다른 부분에 보게 되면은 능력과 기사와 이적과 성령에 나누신 것으로 증거하셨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믿을 만한 큰 확신을 우리에게 함께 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은요, 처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또 증거하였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도 표적과 기사와 여러 가지 능력과 성령이 나누신 것으로서 친히 함께 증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하신 걸 갖다가 우리가 능력, 성령, 큰 확신이다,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을 만한 표적, 기사, 능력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우리 빌보, 빌립보 교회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사역을 확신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파해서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지만 사실은 이것이 빌립보 교회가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 친히 사역하심을 통해서 세워진 것이고 그 사역은 끊임없이 이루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다음에 이 복음 안에서 굳게 서서 더욱더 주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많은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을 시작하신 이가 빌립보 성도들이 자발적으로 시작했지만 사실은 그 뒤에 예수 그리스도의 감동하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친히 인도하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시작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그래서 이 착한 일을 어떤 착한 일을 시작을 했을까? 빌립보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 비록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따라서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러 다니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계속해서 우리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에, 선교 사역에 계속해서 지원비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원비를 보내준 것이 바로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그리고 복음을 확정함에 있어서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것이다. 몸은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으로 선교 기금을 보내줌을 통해서 우리 사도 바울의 사역에 같이 참여함을 통해서 그들도 결과적으로 선교에 함께 동참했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직접적으로 나가지 못하지만 저희가 국내 선교 기금 모아서 보내드리는 것, 또 해외 선교 기금 모아서 보내드리는 것, 이것은 정말 굉장히 유용하게 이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주교회 이렇게 제주 집회소 이렇게 세워질 때도 우리 선교 기금에서 이렇게 자동차 한 대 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복음 전파에 쓰여지도록 이렇게 해서 사용이 되었고, 또 해외 선교 기금으로 보내는 것은 굉장히 많은 이런 그 부분에서 전 세계적으로 열악한 지역에 선교 활동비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것 자체가 가장 기본적으로 선교 사역에 우리도 함께 참여함을 한 것이고, 바로 이것이 착한 일이고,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감동시켜서 친히 역사하신 사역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가운데에서 우리 사도 바울은 또 우리 성도들에 대해서 확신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사 절입니다.
너희에게 대하여는 우리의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자, 우리 그 복음을 전하는 자와 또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는 성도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이렇게 서로 돈독하게 되고 신뢰 관계가 생기게 되면은요, 어떤 일을 시킨다 할지라도 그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특별히 명령한 것이 있었었는데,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한다. 그래서 우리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한 전폭적인 이런 그 신뢰하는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 보니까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더욱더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더욱더 들어가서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다 승리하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생과 천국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에서 보게 되면은요, 우리 사도 바울은 또 디모데의 믿음을 확신하는데, 바로 그 디모데의 그 믿음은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던 믿음이었는데, 바로 이 믿음이 너에게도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 그리고 빌레몬에게는 편지를 써서 보내면서 빌레몬에게 있었던 오네시모라는 이런 그 종에게 자유를 주기를 요청하는 가운데에서 나는 네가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느니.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확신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에 대한 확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에 대한 확신, 하나님께서 친히 이런 모든 사역을 본인이 주관해서 인도하시고 끌어나가실 것을 확신, 또 그런 가운데서 우리의 성도 상호간의 확신, 교회에 대한 확신, 이런 부분까지 이렇게 점차 점차 그 폭이 넓혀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모든 확신이 진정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서로 이렇게 역사하는 가운데 우리는 그 다음 더욱더 중요한 선교 사역의 이런 그 중요한 부분을 우리가 담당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확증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확신하면서 믿는 사람이 복음에 대해서 확실하게 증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확신 없는 사람이 복음 증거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복음은 확신하는 사람이 역시 자기의 뭐 믿음과 또 지식과 그다음에 경험과 성령의 능력에 대한 체험을 정말로 추후에 의심 없이 확증하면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먼저 우리에게 확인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확실히 한번 증거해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믿음의 사람들인가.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이거 알지 못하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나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 안에 계신 성령을 확신하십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심을 확신하십니까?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실 것을 확신하십니까? 이거 한번 본인의 믿음을 한번 증명해 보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래서 자기 믿음에 확신하는 사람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증거할 수가 있겠죠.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정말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자기 자녀들에게, 자기 가족들에게, 자기 또 친척들에게, 친구들에게, 이웃들에게 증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 절에 보게 되면은요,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오순절 성령을 받은 다음에 에, 수많은 사람들이 성령 받는 소리를 듣고서 이 사람들이 술 취했다, 미쳤다 하는 사람들의 반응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큰 역사심을 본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제일 먼저 베드로가 일어나서 여러 가지 부분을 가지고 증거를 합니다. 요엘서를 인용해서 또 시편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예수님을 어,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 이런 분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쭉 증거하면서 그 사람들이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래서 이것을 증거하면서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주신 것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성령 받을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증거를 했어요. 그러면서 또 여러 말로 확증하여 가로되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믿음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내가, 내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또 내가 믿고 확신하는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그걸 가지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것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면서 확증하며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니. 그날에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그날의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이 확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 확신하는 만큼 확증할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히브리서 이 장 삼 절 사 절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피하리요. 이 등한이라는 것은 가볍고 소홀하게 별 볼 일 없는 것으로 여긴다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거 갖다 그렇게 여기면은 어찌 피하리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어찌 피하리요. 그러면서 이 구원의 가치는 얼마나 귀한 것이냐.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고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실히 증거한 바니, 심지어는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누신 것으로서 저희와 함께 증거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구원의 복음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말미암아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증거하신 것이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에게 증거하신 것이고, 또 나중에 그것을 갖다가 알게 된 우리 그 사역자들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신 것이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뭘 가지고 증거해 주셨습니까? 표적. 표적은 믿을 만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얘기를 하죠. 당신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늘로서 내려오는 표적을 보여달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 근데 예수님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나에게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밤낮 사흘을 물고기 뱃속에 있던 것처럼 인자도 그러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표적으로 이렇게 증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오늘날 이 표적들은요, 이 세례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나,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어떤 경우는 세례에 빛이 비춰주기도 하시고, 어떤 경우는 물이 이렇게 피로 변하기도 하시고, 어떤 경우는 거의 다 죽어가는 사람이 세례받고 나오시면서 병고침을 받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세례받고 올라오시면서 또 성령 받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것은 뭘 의미하느냐? 우리가 받는 세례가 참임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표적입니다. 기사들, 기사들은 이제 환상, 꿈, 이상 가운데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거 역시 이렇게 많이 있었고요. 여러 가지 능력, 병 고치는 능력도 있고요. 귀신 쫓아, 쫓아내는 능력도 있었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소경, 앉은뱅이 보게 하고 걷게 하는 이런 놀라운 능력들을 많이 이렇게 증거해 주셨고, 심지어는 여기에다가 성령에 나누신 것으로서 증거하셨다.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에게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확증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 중에 다 체험해보지 않으셨습니까? 표적, 예? 기사들, 뭐 여러 가지 능력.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도 확증하면서 이렇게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도 지금까지 내가 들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기도하고 응답받은 이런 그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을 내가 보고 들은 것을 통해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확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내가 신앙 안에서 얼마나 확신하고 있는가, 얼마나 기쁨으로 믿음으로 또 확증하고 있는가, 이것을 가지고 내가 참된 신앙인인지 아닌지, 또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시는지 안 하는지를 항상 확인하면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것, 더 크게 확증할 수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기뻐하심을 입기에 부족함이 없는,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기뻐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성도로 하나님께서 기억을 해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많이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 강남교회 성도님들이 새롭게 주 안에서 나의 믿음을 확신하고 또 더 나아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확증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바랍니다. 찬양 이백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